안녕하십니까. 아무도 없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아이고. 이사님 오시겠지?
네, 말씀드렸으니까 오실 것 같, 오시지 않을까요?
아, 오늘 도서전이 또 이십팔 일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컨셉, 전체 컨셉 회의 최종으로 하고, 그리고 부스 디자인 어떻게 할지 이사님이랑 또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카탈로그 제작사항이랑 이런 기타 제작물 같은 거 어떻게 될지 얘기를 해야 되고, 북토크랑 이런 것들 다 싹 다 제 공유, 공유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벤트 같은 것도 해야 되잖아.
예. 부스 디자인. 음. 해야지, 해야지.
뭐 쇼핑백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 다 오늘 끝내야 된다. 지금 빨리 해주셔야지 돈도 나가고 돈이 나가야 또 제작이 들어간다 해가지고 소주해줄게.
쫄린다, 빨리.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침 오늘 이사님이 포스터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숲 초록색 컨셉, 컬러 컨셉을 가져가서 세상을 가리킨 말은 숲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있고 그 캐치프레이즈 아래에 이렇게 멋진 포스터가 마침 나왔습니다.
멋있어요?
포스터 너무 멋지네요, 이사님.
네, 멋있는데요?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
귀엽게 못해가지고 화진 귀여, 귀엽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아, 어, 아니요. 근데 뭐 꼭 귀여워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어, 하진
아,
귀엽게는 안 되는.
씨가 부키 넣어달라고, 부키 넣어달라고 막 그랬거든.
아, 하진 씨가.
네. 나름 귀엽게 한 거예요, 이게.
아.
어디가
그냥 시크한데? <laughs> 귀엽다기보다 시크.
부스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이번에 조금 비정형의 어떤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을
음.
음,
내려고 이 부스도 네모 부스 아니고 네모 그런 매대 같은 것도 아니고 조금 이렇게 그쵸.
기존에 너무 이렇게 진짜 이렇게 다 천편, 저 너무 너무 일자로 일렬로 해가지고
일, 그치 그치.
음,
했었어가지고.
이게 완전 러프 시안이어가지고 이렇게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이런 식으로 좀 뭐랄까 딱 네모 똑 떨어지는 모양이 아닌?
음, 어,
음, 음.
음. 위에서 보면 지도 같기도 하고.
그치.
음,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그냥 보기 좋아가지고 이대로 하면 좋지 않을까? 또 도서전에는 여러 이권 싸움이 있으니까 <laughs> 내 맘대로만 할 수 없다. 어.
음.
그리고 저희 티셔츠도 하잖아요. 이번에 샘플 미리 샀거든요. 초록?
다양한 초록이 있네요.
어.
여기에.
<laughs> 진짜 조그맣게 앞에만 그냥 로고만 넣을까? 평소에도 입고 다닐 수 있게.
음, 음,
그 한 색깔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여러 가지 색깔로?
한 색깔로. 근데 저는 여러 가지도 좋을 것 같거든요.
사별로 이렇게 할까?
아, 그럴까요?
이렇게.
찐초록, 뭐 그냥 연한 초록,
음, 그냥 같이 있으면은
얘네 둘은 아웃.
진초록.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어.
이것도 초록이긴 한데 이거는 세 개로 해가지고
좀 많아져. 세 개? 응.
음.
사이언스북스 민음사 한 가지.
응, 응.
얘를 하려면은 얘랑 얘 갑자기 무슨 여기 의류 뭐가 된 것 같아. 씨.
근데 이 색깔도 괜찮지 않아요?
얘랑 얘를 해야 될 것 같, 얘랑 얘를
어, 어, 이렇게 두 개도
아, 좀 밝은 톤으로.
해야 될 것 같고 밝은 톤으로 하면
응, 이렇게 톤이 다르잖아. 나는 이렇게가 좋긴. 실제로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색깔?
음, 음.
<laughs> 이거 약간 컨셉.
맞아요, 맞아요.
<laughs> 부채 같은 거 만들면 좋겠다 해가지고 더우니까 책 표지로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전체 다 해가지고 최소 열 종 이상 대표 도서 사별로 모아가지고 그게 가능할지
음, 음, 음. 그럼 뭐 가능한, 가능하죠. 그건 뭐 표지 형태 그대로
그 형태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할 거면 좀 큰 사이즈로 했으면 좋겠어요.
부채 사이즈가요?
빅? 얼마나 크게?
아니, 제가 치과에서 나눠주는 걸 받았는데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얼마나?
어, 막 진짜 너무 시원, 너무 시원한 거야.
파초선처럼? 알겠습니다. 크게! 빅 사이즈.
오케이, 왕 크면 왕 시원하겠죠, 뭐.
사이즈로.
그치, 크면 시원하긴 하지. 어, 어. 제가 보내드릴게요.
뭘요?
<laughs> 사무실로.
어떤, 아니, 뭘 보내줘요?
끝났다고요. 이사님 보내.
아, 오케이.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짝꿍은 어디 갔어요?
짝꿍 지금 마감하고 있어요.
아,
리터 마감하고 있어요.
아, 오늘 리터 마감.
그래서 못, 오- 못 오는구나.
어떡해. 네. 그런 것이죠.
네. 저희 지금 카탈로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너무 잘 진행되고 있지 않나요?
아, 그래요? 착착 잘 진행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런,
그 단톡방에 이제 제가 있는데 <laughs> 뭔가 일사불란하게 도서전 편집반이라는 단, 저기 스페이스가 있어요.
저,
예.
어허.
네.
잘 진행되고 있구나 하긴 했지만. 네.
저희가 이번에 숲에서 하는 일들을 중심으로 카테고리를 나눠봤어요.
음.
즐거운 일도 있지만 어떤 더 몽상적이고 환상적인 것들도 있고
음,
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같이 어떤 세계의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어떤 챕터도 이제 문구를 만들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구분을 해봤거든요.
음, 음, 음. 음.
나만의 트리하우스는 이제 화진 씨, 화진이 이제 제안을 해준 건데 나무 위에다가 집 만들어가지고 그런 오,
음, 음, 음.
음,
오두막집 같이 만드는 거기에는 나만의 소중한 이야기들, 나의 세계를 직접 짓는다는 의미에서 그런 소설이나 에세이류가 들-, 이쪽에
어떤 책이?
음.
많이 배치를 하려고 하고요.
음.
다 같이 캠프파이어는 좀 세계의 위기를 같이 고민한다. 저 이거 굉장히 꽂혀 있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위기를 할 때 그 설명에 이를테면 저는 뭐 이천이십삼 년 뭐 시월 칠일에 뭐 팔레스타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팩트랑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화진 씨는 어, 어둠이 내려앉아서 이렇게 뭐 등불을 가지고 가서 막 혼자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이제 더 어떤 문학적인 풀이를 <laughs> 하는 걸 보고서 아, 논픽션과 이제 픽션의
아, 아, 아. 문학적인.
다르다.
아,
그 푸는 게 되게
그러네.
아, 아, 아.
다르다. 어쨌든 이 코너의 취지는 세계의 문제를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우리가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고민하자.
응, 응.
어, 그래서 저 인문사회 팀이나 논픽션 책들, 밤비나 다른 인문교양 책들도 이쪽에
논픽션.
음,
많이 배치를 하려고 했고요. 먹거리 찾기는 수렵 채집의 의미도 있지만 <laughs> 거기서 이제 거, 진짜 거닐고 러닝하고 어, 좀 휴식도 하고 내가 어떻게 살지 좀 되게 라이프스타일적으로 고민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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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을 먹거리 찾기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 세미콜론 책들, 요리책들이나 취미 책들, 저희 한편 쉼도 좀 이런 계열인 것
음, 음. 좀 요리책들. 음, 음. 음.
음.
같아가지고 브랜드를 좀 넘어서서도 배치를 해보려고 했고요.
음.
일단 일 차 텍스트를 오월 삼, 오월 말까지 넣기로 했는데
오월 말 내일 모레.
그 이후에 이제 최종적인 종수 배치, 뭐
매일 봐.
음,
또 갑자기 추가되는 신간, 뭐 들어오지 않는 정보 이런 거에서 약간 실무적으로 우당탕탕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 패닉하지 않고 살려주십시오로 <laughs> 한번 마감을
계속 있을 거야. 어, 어, 어.
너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맨 처음에 컨셉 어쨌든 나왔을 때 이렇게까지 또 잘 딱 얘기를 해줄 줄 몰랐는데 역시 스토리텔링의 대가들이.
네. 음, 진짜 또 대박이야.
어.
그리고 또 하나 코너를 생각한 게 숲에서 생각하는 우리 책은 정말 그 우리 브랜드 막 그 편집자들이 우리가 책을 진짜 우리 책을 만들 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런 기획을 하고, 하고 싶은 진짜 진지한 고민을 담은 거를 짧게라도 한번 받아서 넣어보면 읽을 거리가 될 것 같다.
음. 아, 콘텐츠구나, 이건 완전히.
네, 맞아요.
음.
원래 카탈로그가 정말 그 책의 서치 정보를 전달하는 정말 목록집이지만 맨 끝에는 약간의 그냥 우리가 어떻게 책을 만들고 있는지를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해외문학에 진심이신 유성은 편집자님께
음. 비하인드 같이. 음, 음.
해외문화 발견과 동력.
네. 동력.
음.
한국문학 편집자는 이것이 하고 싶다. <laughs> 정기현.
다들 진지해요.
아,
이거 거의 책 한 권 내야
진심, 진심.
맞지?
되는 거 아니야?
진심이에요. 아, 이제 만약 길어지면 큐알로 연결해서 어디든 띄워주시면 노션으로 정리하고.
아, 미치겠네. 노션으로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그래, 그래. 으앙, 못 힘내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
너무 기대된다.
어, 카탈로그 너무 기, 귀엽게 나올 것 같아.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혼자 와?
아, 사정이 좀 생기셔가지고 오늘 일이 생기셔서 저 오늘 혼자
아,
오늘 민경 대표로.
대표로 왔습니다.
아, 오늘 짝꿍들이 다 자리가 없네.
<laughs> 자리 없어.
어, 두 분 오늘 드레스 코드를 블랙으로 약간 공적인 자리
네, 저희는 짝꿍이라서 맞췄어요. 네네.
야야.
말을 해주시지.
공적인 자리.
<laughs> 그러면 입고 와시던가.
저희 북토크 얘기 해볼까요?
네, 저희 또 국내 최초로, 국내 최초로 스튜디오
네네. 국내 최초요.
스튜디오에서 라이브.
라이브 하잖아요.
저도 근데 처음에는 이제 저희끼리 그냥 오프라인 북토크 이렇게만 생각했다가 그거를 생중계를 하는 거를 일이 커졌다.
맞아요.
그쵸. 음.
싶어가지고 저희가 항상 편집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음.
대본을 일단 이렇게 쓰면 구성안에서 한 삼십 퍼센트 커트되고 실제 찍으면 거기서 또 한 삼십 퍼센트 편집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아쉽고 또 현장에서 그 독자님들 반응 보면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시간을 좀 빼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생중계를 할지는 전혀 몰랐다.
편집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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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하기 싫어요?
아니요, 하고 싶죠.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게 이 정도인데 약간 커졌다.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기분 좋은 어떤
Size up.
그게, 그게 설명이 안 돼요. <laughs> 설명이 안 돼.
무료 사이즈 업그레이드.
한 시간이기 때문에 말을 좀 빨리 해야 될 필요는 있다. 어떤 책을 좀 줄거리나 인물 이렇게 진득하니 작가를 소개하기보다는 명문장으로 짧게 짧게 쳐서 좀 현장감 있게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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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명문장 월드컵. 음, 음, 음. 후보가 좀 나왔어요?
문장을 한 그냥 제 맘대로
문장?
음.
아직 해 된 건 아니고 전영목 선생님이 호밀밭의 파수꾼 새로 번역해 주셨잖아요.
좋아, 좋아.
띠지에도 들어간 명문장 중에 아무한테도 아무 이야기도 절대 하지 마라. 하게 되면 모두 보고 싶어진다.
아,
이런 거 심금 울리니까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오신 분들 심리가 어? 이 책을 내가 매대에서 보면은 되게 반가우실 것 같아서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단행본에서도 한번 뽑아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문장들을.
음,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간도 약간 어? 이런 문장으로 책을 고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어.
음,
원래 잘 아시는 작품들이랑 그리고 신간 이렇게 좀 적절하게.
음, 섞어가지고.
네네네.
신간 후보는 뭐가 있어요?
신간 후보는 뭐 제가 하는 책들. <laughs>
어, 이거 그냥 거의 다 모든 결정권이 민경 씨한테 있는 건가요?
회의 안 오면
자리 없으면
아, 그치, 맞아.
어.
없어, 결정권이.
그렇죠. 뭐 아무래도 이런 문장도 진짜 멋있더라고요.
<laughs>
요즘 저의 심리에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밤으로의 긴 여로,
응.
여러.
여로에 나오는 그 안에서 어떤 인물이 보들레르의 시를 읊어주는 문장이어서 사실은 보들레르의 말인데 늘 취해 있어라.
아, 보들레르. 어.
다른 건 상관없다. 그대의 어깨를 눌러 땅바닥에 지지기는 시간의 끔찍한 짐을 느끼지 않으려거든 쉼없이 취하라. 무엇에 취하냐고? 술에든 시에든 미덕에든 그대 마음대로 그저 취해 있어라.
이거 되게 유명한 문장이잖아. 그 미생에도
이거 뭐 미생에도
아,
나왔잖아.
나오잖아요.
그래요? 아, 어째.
어.
어.
미생에도 인용이 뭘 어째?
뺄까요? 좀 참신하게.
아니, 원래 유명한 문장인데 어떡해.
아니야. 왜 미생이랑 경쟁을 해?
여러 가지 얘기, 막 아이디어도 생각하고 있는데 포춘 쿠키 얘기도 했었잖아요. 저희가 포춘 쿠키 나눠드리고 그 안에 문장 있고 큐알 찍으면 저희가 낭송한 버전으로 제 목소리가 나오는 거죠.
아, 너무 웃겨. 아, 책? 낭송이요?
늘 취해 있어라.
아.
딸깍? 어, 뭐지? 찰칵? 늘 취해 있어라. 근데 이 얘기 했는데 지난번에 반응이 싸늘해서 될진 모르겠어요. <laughs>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아,
얘기는 해볼게요. 회의니까. 아니, 수건도 어때요? 사십 수로 해가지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건?
늘 깨 취해 있어라. <laughs>
아니, 술을 만들지 그래. <laughs> 술을 앞에서 한 잔씩 까고. 늘 취하십시오.
그런,
늘 취하십시오. 취하자.
네.
지화자.
그러면은 이제 그동안 얼마나 편집이 잘 됐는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거 보면 엄청 정리를 잘해서 깔끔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중언부언 하는 것도 많고 중간에 음 하거나 아니면 완전 개인 사담하고 이럴 때도 많은데
중언부언? 그게 문제야. <laughs> 중언부언 괜찮고 음도 별로 없어, 두 분은. 근데 사담이 문제지.
맞아.
근데 그 책을 왜 사랑하는지 설명하려면 내 살아온 인생을 조금
아,
얘기할 수밖에 없지.
그 사실 걱정도 되긴 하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음, 음.
아, 그리고 원래 막 우승 막 저희끼리 정하잖아요.
키퍼 필요해요?
막 손 들라고 해서.
현장에서.
네, 정말 거기서 현장에서 정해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우승작을.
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안 되면 그 거수 눈 다 감으라고.
누가 세?
<laughs> 내가 체크.
아니, 내가 세. 내가 셀게.
또 나를 못 믿네.
아니야, 내가 셀게.
아무튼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이벤트는 좀 고민해보는 걸로.
네, 그건 조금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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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아요.
고민해보고.
두 분은 그냥 이제 라이브 준비 열심히 하시면
네, 이 문,
네.
저희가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네, 오후 여섯 시부터 한 시간 동안만 게릴라로.
음.
스튜, 어, 오프라인 스튜디오, 부스 스튜디오에서 하고 동시에 민음사 채널 유튜브로 송출되고 라이브.
민팁에서 라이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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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파이팅!
화이팅!
많관부!
손잡고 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아자! 이런 느낌. <laughs> 아자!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자기 최면 거는 거 아니야?
음, 재밌을 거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을 거야.